안녕, 팡구예요. 이렇게 거진 십 년 만에 오리지널 팔몬이 나왔어요. 원래 팔몬이 없었나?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원래 팔몬이 있었는데 궁극체가 있죠. 원래 디지몬 어드벤처에 나오는 팔몬은 궁극체가 로제몬이거든요, 설정상. 하지만 어, 디지몬 마스터즈가 처음 나올 때 캐릭터를 만들면 주는 기본 디지몬이 있겠죠. 그게 디지몬 세이버즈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가트벨트 찬 아구몬, 가오 잡는 가오몬, 그리고 식물새끼 라라몬 있는데 이 라라몬의 궁극체가 로제몬이라서 아마 팔몬을 출시할 때 궁극체를 딴 놈을 넣은 게 아닌가 싶어요. 얘는 마린 엔젤몬이죠. 그냥 귀엽고 깜찍한 애 때려 박은 것 같은데 어, 마린 엔젤몬은 뭐하는 놈이냐? 생긴 게 굉장히 족밥같이 생겼는데 일단 궁극체고요. 디지몬 테이머즈에 처음 나왔죠? 주인공 길몬을 파트너몬으로 데리고 다니는 유미니, 유미니의 그 친구 따까리 두 명, 축구 잘하게 생긴 놈하고 앵경제비 하나 있죠. 그중 앵경제비의 파트너 디지몬이 요 마린 엔젤몬이에요. 자, 어쨌든 귀여운 오구도몬이 있죠? 냅두고 마침 캐시가 남아가지고 그냥 사겠습니다. 아깝지만 오천 원이야? 음, 뭐 어때? 자, 사서 부활을 합시다. 아, 삼 단, 삼 단만 안 나오면 좋겠는데? 이거 뭐야 이거? 자, 스캔 해야죠. 삼 단만 나오지마! 아! 음, 오천 원짜리 삼 단이에요. 이걸 이제 부활을 해야 되는데 삼 단까지 확정이니까 그냥 넣으면 되고요. 여기서 사 단을 가고 싶으면 하급 데이터 말고 중급 데이터를 박으면 되거든요. 근데 대신 그러면 터질 확률이 생긴단 말이에요. 안 터지려면 백업 디스크가 필요한데 지금 없어요. 돈 쓰기도 아까워 솔직히 팔몬한테. 그러니까 그냥 삼 단으로 씁시다잉. 아우, 귀요미네. 몇 퍼니? 팔십육 퍼. 크기를 좀만 키웁시다. 키가 몇이야? 구십일 센티미터? 너 이러면 공이까 키 좀 키웁시다. 이거 몇 퍼까지 나오냐 삼 단은? 삼 단 돌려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요. 구십오 센티미터까지만 커. 어, 구십칠. 굉장히 성장했죠. 스킬은 일 렙부터 두 개 쓰네요. 포이즌 아이비랑 악취 공격. 이게 그거죠? 독줄기 공격? 이거 한국어로 바꾸자. 한국어 원작. 이렇게 하면 왜 포이즌 아이비로 나오니? 원작이 아니잖아! 자, 이거 고쳐주시고요. 어쨌든 키우러 가볼까요? 어디서 키우지? 일단 그 뭐야, 도핑부터 합시다. 자, 이백 퍼, 천 퍼, 천 퍼. 순식간에 이천이백 퍼 됐죠? 이 정도면 됐나? 더 없지? 자, 대충 된 것 같고. 진화 열어야지. 야이씨, 궁극체까지밖에 없어? 자, 사십일까지는 금방 찍으니까 가장 만만한 미궁으로 갑시다. 자, 얘네 레벨이 막 팔십사 이런데 괜찮아. 스킬만, 어 뭐야, 두 번째 스킬이 없어졌어. 습득 레벨 육. 오류였나봐요. 자, 잡을 수 있니? 어, 그래도 평타가 들어가긴 하네. 한 마리 잡으면 뒤지게 레벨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귀찮아도 한 마리 잡으면 돼요. 죽어 이 새끼야!
아, 경험치를 사십팔만이나 주네. 자, 니드몬 왜 이렇게 작아? 아니, 아니 니드몬이 백팔십육에 이광수씨보다 작네? 아니, 만화에서 볼 땐 이렇게 안 작았는데? 야, 이거 씨, 이게 선인장이야? 어쨌든 <laughs> 졸라 귀여워. <laughs> 시점을 디지몬 시점으로 합시다. 그러면 이렇게 제가 디지몬으로 이동하거든요? <laughs> 아이씨. 개귀엽네. 뭐야, 깜짝이야. 다른 분들이 사냥하고 있네요. 자, 스킬은 빠른 잽하고 바늘 뿜기. 어, 바늘 뿜기 알죠 여러분? 써보자. 바늘 뿜기. 오씨, 빠른 잽? 어, 빠른 잽 개멋있는데? 바늘 뿜기. 야씨. 그리고 완전체 릴리몬. 어째 릴리몬이 크기가 더 크냐? 원래 릴리몬 그 진화할 때 보시면 니드몬 대가리에서 릴리몬이 피어오르거든요? 근데 왜 얘가 더 크냐? 얘는 이 미터 이십이고요. 어, 날아다니네. 어머, 쫓아오지 마세요. 스킬 뭐야? Temptation. 아직 이 스킬은 없네요. 써봅시다. 아, 멀리서 써야 되나? 원거리? 아, 원거리네. 이상한 꽃 같은 걸 발사하네요. 죽어 이 새끼야. 어, 평타 봐. 평타가 꽃잎호야? 이 스킬 꽃잎호겠죠? 플라워 캐논. 자, 이 스킬 배웠고 꽃잎호 쏴볼까? <laughs> 꽃잎호를 포물선으로 쏘네? 꽃잎호 뿅. <laughs> 씨, 개웃기네. 자, 사십일 찍으면 로제몬 되니까 빨리 찍읍시다. 근데 팔몬 두 번째 스킬도 봐야지. 악취 공격. 진짜 악취 공격이었네요. 사냥하는데 재미는 니드몬인 것 같다. 니드몬이 타격감이 지리네. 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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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아, 잽잽잽잽. 한단단단단. 어우, 레벨업. 로제몬 로제몬. 와우, 미쳤죠. 자, 장미몬 일 단계 스킬은 Thorn Whip, 두 번째 스킬은 Forbidden Temptation이네요. 금단의 유혹 기술로 이 기술을 당한 디지몬은 무수한 장미꽃에 휩싸여 아름답게 데이터가 파괴되어 버린대요. 잔인하네. 이거는 회초리로 난폭한 디지몬이라도 길들여 버린대요. 미친 그런 컨셉이었구만. 길들여볼까? 아, 찰싹 찰싹. 오, 졸라 세. 뭐야. 아, 효과 안 봐라? 아싱! 두 번째 스킬 렙 몇 대 배우죠? 사십육? 빨리 사십육 찍어서 두 번째 스킬 봅시다. 어, 잠만. 목소리 나오나 설마? 아, 목소리 나오네 얘. 제가 목소리가 나오는데 왜 나오냐면 이게 디지몬 마스터가 처음 나올 때 그 디지몬 세이버즈 컨셉으로 만들어졌잖아요? 그래가지고 디지몬 세이버즈의 더빙을 그대로 따왔어요. 그래가지고 새로 더빙하고 한 것도 있고 여러가지 있는데 얘가 세이버즈에 나오는 라라몬의 궁극체니까 사운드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.
로제스
이런 신기한 점이 있었구만. 빨리 두 번째 스킬도 듣고 싶은데? 여기 소움이프인데 로제스 레이피어네? 말하는 건?
로제
때리는 효과음도 있어. <laughs> 아주 그냥 갈기네 평타를. <laughs> 존나 패. 열정적으로 패. 레벨 일 남았죠? 아 뭐야 이거 원거리였네요? 멀리서 쳐 때리네.
로제
자, 한 마리 잡으면 배운다. 그렇지. 포비든 템페이션 써볼까요?
아이비허
아이비하! 아이비허야 이번엔? 왜 다 이름이 다르냐?
아이비허.
와우! 이거 대사 이거 말고 딴 것도 있나? 이거 마을 가서 좀 봅시다. 야이씨, 대사가 있어.
두려워하지 마. 내가 있잖아.
오! 두려워하지 마. 내가 있잖아. 이거 뭐 여기서 설정하는 거 있을 텐데? 진화할 때도 목소리 내나?
기분이 상쾌한 걸?
뭐 대사가 동시에 나와! 그 대사 설정하는 거, 어? 이건가? 아, 뭐 따로 대사는 못 듣나 보네요 이걸로.
두려워하지 마. 내가 있잖아. 두려워하지 마. 내가 있잖아. 두려워하지 마. 내가 있잖아. 두려워하지 마. 내가 있잖아.
계속 같은 말만 해. 자, 어쨌든 이렇게 자, 어쨌든 이렇게 십 년 만에 나온 팔몬 오리지널 키워봤고요.
기분이 상쾌한 걸?
돈 아깝네요. 아, 사 단이라도 나와주지. 삼 단 나와가지고. 대가리 장미. 자, 그리고 이렇게 팔몬 키웠잖아요 오리지널. 보시면 이렇게 텐타몬도 있어요. 어드벤처 애들 일 렙부터 그냥 궁극체까지 만들어 놓고 키우면서 스킬 오늘 팔몬 키운 것처럼 찍어볼 예정입니다. 다음은 텐타몬.
두려워하지 마. 내가 있잖아.